왜?
아!
어? 오빠가 보이지 않았다.
오, 오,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가가, 백앤아가!
백현!
아름해요!
야, 비켜봐! 아, 비켜봐!
비켜!
아, 비켜!
내가 혼자!
비켜! 아, 비키라고! 야! 야, 나오라고!
아, 시원하다.
아!
아, 시원하다.
아! 아.
오빠 싸? 뭐야, 쌌어? 아, 냄새! 아!
자, 오늘 할 것은 욕조 타워!
욕실 타워인데?
욕실 타워!
아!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다며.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하려고 했는데 너무 렉이 걸려서 못했잖아.
맞아요. 근데 그거를 고쳤대.
오! 과연 어떤 점프맵일까?
와, 여기 수건, 아, 뭐야, 깜짝아.
왜?
여기 속임수가 있어.
속임수가 있다고?
어.
이렇게 욕실 타워 올라간 다음에 좀 씻어야 돼.
어.
너 잘 안 씻잖아.
야, 나 완전 잘 씻어.
오, 여기 타월이야, 타월.
어. 아, 나 아까 응아 싸고 엉덩이 안 닦았는데.
아팔트가 아니네.
어, 회오리가 두 칸으로 변했어.
파리. 이거 약간 조금 난이도 있는 거 아니야?
당신은 과연 누구의 말을 들으실 건가요? 여기가 진짜야!
아니야, 여기가 진짜야. 어?
인생은 왼쪽이라고 했잖아, 내가.
그래, 인생은 왼쪽이야.
아!
가라, 아르마!
비엔나 사랑해!
야! 인생은 오른쪽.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른쪽이 더 많어. 아유, 빨리 와! 오, 어느 정도 조금 낚시도 있고.
똥코힘!
아, 욕실타워. 야, 만만해 보면 안 되겠어.
아, 이거 어렵다 그랬어, 애들이.
오, 뭐야, 오, 오, 깜짝이야.
죽을 뻔.
야, 화살표 정도는 표시해줄 수 있잖아요. 반으로 안 갈라지게 조심해.
아, 뭐야?
왜?
어?
오?
어?
야, 너 왜 부셔?
<laughs> 이게 마음에 안 들었어.
와, 왜 부셔?
아, 화난다.
뭐야, 이거.
어, 화장실이다.
뭐.
응가! 응가!
아, 아름이가 싸 또 여기 있네. 와, 이거 뭐야, 이거. 아, 얘 신발.
한 번에 죽어요, 조심. 오케이.
벌써부터?
너무 하얘서 안 보여. 청소 열심히 했나봐.
와, 휴지도 있고, 화장실 가서 응가 싸고, 화장실까지.
아!
뭐야, 너 왜 거기서 나와?
이번에는 화장실,
어? 아, 들어와!
뭐야. 아, 오빠 지려. 아, 진짜 더러워 죽겠어. 나 여기로 갈 거야.
디테일 봐. 와, 앉으니까 노래죠.
그니까. 이거는 킬파트 아니겠지?
아니겠지, 설마. 야, 야.
아! 됐다. 오빠 여기로 갈래? 아니면 이쪽으로 갈래?
난 왼쪽으로 갈게.
아, 난 오른쪽.
오케이.
이따가 만나.
이따 만나.
뭐 여기 쉽구만.
여기도 뭐 할만하구만.
어머!
피댄스! 피댄스! 겁나, 뭐야.
페탄스! 페탄스!
왜 자꾸 타는 거야?
페탄스! 페탄스!
피댄스!
페탄스!
피댄스!
아, 아깝다.
죽을 수 있었는데.
백앤아에게 풀피는 사치지. 출발한다. 야!
<laughs>
아! 빨리 떨어지던가!
뭐야, 오빠 사라졌어! 오빠 어디 갔어?
태초. 왔다!
어, 그래. 빨리 와.
가자.
가자.
아이, 조심해! 이 타워 뭔가 똥 냄새나.
어, 이것도 황금똥이네?
오?
어, 이거 뭔가 중이일 것 같아. 응, 아니고. 어, 맞네, 맞네.
메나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어, 휴지도 있어, 오빠.
그죠? 이 똥쟁이들이 많으니까 휴지도 많은 거야.
어, 맞아. 자, 어, 랄라라라라라라.
조심하라고.
여기 점프 못하는데? 어, 어떡해.
어?
이거.
나 여기가 너무 무서워.
아,
여기 진짜 정신 못 차리면 그냥 바로 죽어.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어.
Apartment, apartment, apartment.
Apartment, apartment. 제작자와 부제작자의 관계는?
쌍둥이 친구. 어?
와, 쌍둥이 진짜 신기한데?
나 들어가 보고 싶어. 설마 한 방에 죽겠어?
그래, 들어가봐.
손 살짝만 닿겠어요. 손 살짝만.
들어가봐. 오!
오, 오.
아, 친구 사이다.
와, 그래도 한 방에 안 죽네.
다행이야. 제작자와 부제작자의 생일은 생일 똑같다고?
2월 8일, 1월 7일?
1월 7일인데 똑같을 일은 없어.
왜?
그냥 내 삘이야.
아니, 뭐야?
1월달에 태어난 사람은 별로 없으니까 2월 8일이야!
아니, 1월 7일이었고요.
아.
너 무슨 뭐 코난인 줄 알았네. 랜덤 블럭 고르시오.
랜덤 블럭. 인생 왼쪽이야.
인생은 오른쪽이다. 같이 뛸래?
그래? 자, 하나, 둘, 셋!
둘, 셋!
아! 와! 맞다, 맞다! 예! 역시 인생 왼쪽이야!
인생은 쓰다. 인생은 써.
예. 제작자와 부제작자의 나이는?
근데 이거 뭐 알잖아. 이 평균 연령의 힘을.
아, 그치, 그치.
13세!
오! 맞았다!
왜 좀 짰나봐. 13살이 다 만들기로.
그럼, 나는 초등학교 6학년 때 뭐 했지?
아우!
아, 이제 밖이다!
아, 바뀌다.
이제 밖에 나가서 은하 싸야 돼.
안 돼.
아!
무서워요.
어?
왜?
어? 오?
뭐야, 이거. 오?
아? 아, 아.
뭐야. 저쪽으로 가면 죽나?
가봐, 오빠, 가봐!
아니야, 너무 무서워.
어? 근데 저기.
오,
와! 와!
오, 첫 번째, 세이브 포인트. 여기는 이제 욕실이네?
아, 그러네. 발 닦아, 발 닦아, 발 닦아.
발 닦아. 궁뎅이 따발 닦아. 너 안 닦았다며.
쥐.
그 겸이네.
어, 뭐야. 치카치카야. 빨리 오빠 치카치카해.
아, 이빨은 안 닦아도 돼. 아, 이빨은 그냥 아침에 이틀에 한 번씩 닦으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요?
이거 향수인가? Blue Crystal Curve.
그게 뭐야?
몰라?
맞아. 어, 좀 어려워졌어.
오, 세 칸?
하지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그치.
껌이지.
이거 노란색 뭐야, 이거? 노란색에다가, 뭐야!
왜?
몰랐는데 위에 똥 있어!
와, 그렇네!
아니, 이거 뭐야, 그럼 도대체?
이거 똥이라니까, 오빠. 황금똥?
아니, 뭐 다 똥이래.
뭐야, 4개로 늘어났어, 오빠.
네 개야? 오.
이제 똥이 점점 더 굵어지는 거지.
아이, 야, 여기서 똥 있네.
<laughs>
아, 이거 누가 이거 다 똥을 싸지르고 다니는 거야?
맞아. 여기도 똥 있다.
이거 그냥, 아!
아! 뭐야!
에헤헤.
뭐야!
역시 먼저 가는 게 상책이다.
이제 손 닦을 시간?
여긴 세면대. 요즘 같은 날에는 세면대에서 손을 꼼꼼히 잘 닦아야 된다고. 아니, 뭔.
아, 어? 뭐야? 왜 떨어졌어?
뭐냐고!
오.
타워가 점점 어려워지는 게 느낌이 온다.
이거 약간 발판이 똥색이잖아.
이건 뭐야?
그니까 여기가 길이지.
그런 거야? 한번 가봐.
네가 가봐.
나 방금 떨어졌잖아!
아, <laughs> 오빠 못해서 떨어지고 왜 나한테 그래?
빨리 가.
비엔나 변비 탈출! 아, 뭐야! 오빠 진짜 똥총이다, 와!
아, 자, 잘 봐라, 아름아. 이건 노란색이란다.
노란 색깔 맞네?
이거 왜 이렇게 똥색을 좋아하니?
역시 사람은 황금똥을 싸야 해.
약간, 왜?
아, 갑자기 이거 보니까 초콜릿이 먹고 싶어졌어.
오.
아, 맛있겠다.
아, 정말 지저분한 녀석이잖아?
아, 또 똥이다!
이제 여기는 욕실 타워가 아니라 똥타워야. 욕실보다 똥이 더 많잖아, 이거.
맞아. 밟으면 피가 차는 똥? 오!
어! 몸 발라!
얼굴 발라.
빨리 몸 발라, 발라, 발라!
이야, 좋네.
아, 발라, 발라, 발라!
이거 100% 사라진다.
와, 사라져요? 뭐라 써져 있는데? 똥오줌 질려서 색 바꾼 거 안 비밀?
그래, 제작자도 질린 거지.
아,
그럼 저 노란색이 오줌이었어?
몰랐어?
몰랐는데?
이거 띄워야 된다.
응, 별로 안 아프죠?
그러네.
이건 뭐지?
정수기?
뭔 정수기야? 너네 집 정수기 이렇게 생겼냐?
아, 이거 세면대네.
이거 세면대, 세면대.
아, 거울이다.
거울.
아, 예쁘다.
아! 아!
아, 뭐야, 왜 저래, 진짜.
이런 몸 한 번씩 봐줘야 된다고. 이거.
목욕탕에서 보이는 다, 뭐야, 목욕탕으로 갔어?
아, 야, 내가 여기다가 향수 놓고 가가지고.
아, 진짜.
아, 여기 있었네, 내 향수. 아, 가구를 가지고 갈게.
씻지도 않은 게 무슨 향수야.
물이 많네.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
미끄러지면 머리 깨져. 오, 뭐야, 이거.
우와!
오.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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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Bubble, bubble, pop, pop!
언제적 노래를 부르고 있어? 아, 나이 많은 거 티내지 마.
요즘 애들 이런 거 몰라?
모를걸?
헐.
아!
와, 뭐야, 돌아가는 거 아니구나.
버글! 버글, 버글! 오우!
자, 이거 뭔가 수상한데?
어이구. 이거, 뭐야, 이거 왜 돌아가? 어? 어?
와!
아, 여기에 떨어지는 거 선 넘네. 어디 갔네? 뭐야, 이것도 돌아가잖아. 오.
멈춰라!
갑니다, 가요.
오세요, 오세요.
오! So cute!
이거 알지? 그거 머리 막 떼지는 거 막 뜯겨져 나가잖아, 나중에는.
어? 진짜?
토끼 머리 이거.
이거 변기인데?
뭐야, 이거 변기야?
앉아서 싸는 변기.
나 이거 슬리퍼인 줄 알았어.
아, 뭔 소리야! 변기야, 변기.
아, 슬리퍼인 줄 알았다.
아!
아, 뭐해!
아, 목욕하러 왔어, 오빠.
아, 목욕하러 왔니? 아, 빨리.
아, 맞습니다.
왔어? 목욕 다 하고 왔어?
당연하지.
시원했니? 아, 언제 왜 이렇게 닦는 걸 여기서 닦고 맨날. 가자!
때가 국수처럼 나왔어.
와, 국수 맛있겠네.
아!
와.
왜?
뭐야? 아!
어? 오빠가 보이지 않았다. 앞으로 움직여요. <laughs>
아, 나 깜짝 놀랐다. 나 심장마비 걸리는 줄 알았어.
뒤로 밀려요. 괜찮아. 아, 뒤로 밀려도 난 진짜 앞으로 갈 수 있잖아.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응?
어? 오빠 왜 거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아, 아름아! 나 여기서 못 움직이겠어.
빨리 올라와. 오빠 거기서 죽으면 완전 태초야, 알지?
어? 어떻게 올라가, 이거?
옆으로 가가지고 저 사다리 타고 와, 오빠.
사다리 어딨어?
여기 뒤에.
라라라. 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빠.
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는 거 맞아? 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오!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아!
아!
아, 이거 언제 올라가냐고. 나 왜 떨어진 거야?
남녀 화장실. 오.
오, 야, 남자 화장실이면 남자만 밟고 여자 화장실이면 여자만 밟아야지.
아, 그런 거야?
어디서?
아, 오케이, 오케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와.
네가 좋아하는 붕붕이다.
아, 뱅뱅방!
뱅뱅뱅! 뱅뱅뱅!
뱅방방!
아우!
오!
뱅뱅뱅! 오케이.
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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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 수 있지? 좋았어.
아!
아, 그만 좀 낚아줘.
아!
나 이거 매직 미러 같지 않아? 매직 미러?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자, 간다.
어.
셰프 매직. 오, 역시.
오!
아, 이거 말이라도 한 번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아.
맞아, 이제 말도 안 해줘.
가자.
위로?
이렇게 위로. 오, 잠깐만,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이거 여기야?
오!
가라, 아름!
야.
뭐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오빠.
가라.
그래. 아!
어, 뭐야,
오빠, 오빠, 오빠.
뭐야. 맞아, 여기? 어디까지? 자, 됐다!
부럽다. 아!
뭐야? 뭐,
안 보이지만 할 수 있다.
떨어지면은 회오리 점프를 해야 되는 구간이구만.
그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됐다, 됐다. 왔다.
10년 감소.
No jump zone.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스릉스릉스릉스릉스릉스릉스릉.
예! 요즘 이게 유행인가?
그렇게? 그래도 그냥 있어도 다행이다.
그래. 이거 없었으면 못 갔어.
오.
아! 야!
나 진짜 심장 떨렸잖아. 나 진짜 심장 떨렸어.
아, 깜짝 놀랐네. 아직 미완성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업데이트 기대해주세요.
와, 아직 미완성이구나.
와, 진짜 똥 끊긴 느낌이야.
와, 진짜 또 끊겼다.
<laughs>
와, 나머지는 집에 가서 싸야겠어.
안녕!